나자바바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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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약이.
음. <laughs>
Supreme Duelist Stickman.
모두 안녕, 이수.
아빠입니다.
네.
자, 시작합니다.
가자 가자.
<laughs> 땡땡땡땡땡땡땡땡.
좋았어. 빠! 우와! 이거 계속 갑니다. 이거 계속 가요.
난 안 가야지.
한 타이밍도 놓치지 않고 간다면 우린 살 수 있을 거예요.
어? 어, 깜짝이야. 드드드드드드드드드드 누워서 간다.
빵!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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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머리가
빵! 빵! 우와!
갈렸다. 갈렸다.
핫바!
좋아.
우와! 핫바! 핫바! 핫바!
<laughs> 단숨에 끝났군요.
흠. 저는 슈퍼킥을 날려보겠습니다. 슈퍼킥!
아,
빠! 어? 아! 슈퍼킥! 빠! 오호! 점프! 넘어서
아, 다.
빠! 빠!
꽥꽥.
어?
얘들아, 슈츠. 어디 갔냐? 꽥, 꽥, 꽥. <laughs> 역시 이런 것은 안전하게 있는 게 성공의 지름길.
음. 뭔 문인데?
으차. 뭐야, 이거 까만 걸 쏴. 노란색을 쐈는데 분명히 까만색을 쏘죠. <laughs> 엉덩이 한 대!
<laughs>
엉덩이 두 대! 오! 나 아직 살았다고! 이런.
티엠피 T 오 티엔 날기 뿡!
자, 노랑을 쏘고, 우와. 날자. 노랑을 쏘고, 검정을 터뜨리고.
티엔티가 왜 안 터지죠?
찌였다.
어? 티엔티가 올렸었네?
음, 자, 우와!
우와!
저격!
우와, 그 터져라!
저격! 예!
오,
<laughs> 난 여기 서 있겠다, 가만히.
안 돼!
어휴, 뭐야, 빙글빙글 돌고 있어.
으다다다, 으다다다, 으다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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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으다다!
올라올 수 있는 빵!
어? 튕겨져 나간 것 같은데?
맞아. <laughs> 야투!
뿡! 피스톤! 오호! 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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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!
빵!
으안!
붕!
피스톤! 어.
붕!
뿡! 어, 뭐야, 나만 피 왜 이렇게 따다, 으다다, 으다다.
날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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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날자.
구독, 좋아요.
그럼 나는 도끼.
그럼 나는 콩! 당근 브이에스 스톰브레이커.
딴딴딴딴 빠!
으아, 어? 뭐야? 가자.
빠! 아이고, 그거 던져.
도망, 도망, 도망.
빠!
빵, 빵, 빵.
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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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!
흐아, 오호.
디디디.
빠.
후후!
음.
미안한다.
유유유.
붕! 어. 이.
돌아왔어. 돌아왔어.
으아.
야, 내가 맞, 뭐야, 내가 던져, 내가 맞았어.
뭐야?
멈춘 거에.
간다.
피했다.
유후, 예, 자, 빠.
포!
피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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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해.
오, 좋아. 이런. 오, 오.
저거에 뒤통수 맞으면.
아니, 아니.
단검을 날 찌르면, 찌야!
우후! 나 어떡해. 으아!
멋지게 부딪혔고.
달려라, 달려라. 깨미같이 작아졌네. 이야.
뿡!
안녕. 아니, 녀석, 안 그러나.
아니, 어?
어?
내가 달려들었는데.
아, 뭐야 이게?
이런. 음,
뿡! 아!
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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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뚜. 밀려간다, 밀려간다.
그냥 내 몸을 맡기자.
뿌, 뿌, <laughs> 뿌. 빨간색이다. 나 어디로 던졌니? 날려간다. 안녕.
저기 간다, 나는!
<laughs> 뭐야, 뭐야. 자,
나 잡아봐라, 나 잡아봐라, 나 잡아봐라.
음.
피하기.
<laughs>
뒤통수 때려. 날려들어.
으아! 너 뭐야?
날아가라! <laughs> 땡긴 거야.
안 돼!
내가 달려간 거야.
민호?
붕.
으아!
예, 붕. 으아!
우와!
보마?
보험아! 아, 뭐야, 이러면 안 끝나잖아!
나도.
붕.
으아!
유인이다.
사라질 때. 으, 어우, 아우, 턱이 아파. 으.
붕. 껴잉.
싫어.
그래!
맞아라. 그냥 맞아.
싫어!
오답도!
내 피! 피가
직접, 직접 때려주마.
조금밖에 남지 않았다.
안 되겠네. 날리라.
계속 도망간다!
<laughs> 날려라.
계속 도망갈 거야!
으아!
날려라! <laughs> 좋았어. 명승부였네.
뭐야 이게? 얼굴에 나팔을?
오, 오, 오. 나는 굉장히 위험한 상태인데 지금.
<laughs> 누가 이긴 거지?
음.
당신 있어요. 이수!
아빠였습니다.
모두 안녕!
안녕, 안녕.
예! 재밌다.
날려간다. <laughs> 뭐야, 뭐야. 자.
나 잡아봐라, 나 잡아봐라, 나 잡아봐라. 피하기.
뒤통수 때려. 날려들어.
너 뭐야?